로봇들 이렇게 줄 세워놓고 회의를 열었어요. 지구 방위.
떨어뜨리면 미안하다고 사과 엄청 해요. 나중에 복수하러 올까 봐.
장난감 하면 없잖아. 문 닫을 때 <laughs> 움직일 것 같아서.
Miles and miles from your nice warm bed.
오늘은 친구들이랑 같이 할 건데 토이스토리 사가 개봉했어요, 여러분.
오!
네.
벌써 폰가요?
벌써라뇨. 쓰리 끝날 때 울었어, 안 울었어?
쓰리요, 안 봤는데.
여기 써있네요. 토이스토리의 산증인.
산증인.
일, 이, 삼, 사, 사 편까지 나왔으니까. 영원한 파트너 카우보이 보안관.
보안관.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제가 압니다. 버핏.
너, 뭐?
버핏이요?
버핏.
이 친구, 이 친구.
미미? 어? 백구. 항구.
백구요?
스프링구.
어.
어, 비슷했어요.
스프링구예요?
아니요.
원래 뉴비가 오면 선배들이 설명해주는 게 맞아요, 원래.
아, 그럼요.
우디.
So long, partner.
무한공간 저 너머로. 마이웨이 우주전사 사 차원.
아.
To infinity and beyond!
마지막. 자유로운 탐험과 변신의 기지 다시 돌아온 그녀.
앞머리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. 스쿱으로 뜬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.
보피! 저 누나가 투에 나오고 쓰리에 안 나왔어요.
갑자기 사라졌어.
갑자기?
왜 없어졌는지 나오지 않을까.
궁금하다. 너무 궁금해.
선물이 있나요?
앞에 있는 피규어 하나씩.
와!
오...
<laughs>
피규어 가져간다.
로시.
수백! 어, 안다고?
아니, 조끼가 약간 낙농업 수제 아저씨.
카우보이.
보안관. 그쵸.
주팽! 카우보이!
거의 내 안에 넣어있다네. 로시! 일 번 돈! 제가 언제 망했다고 그냥 로시! 돈 하는데 옆에서.
쇼팽 사 번 뱀.
아씨.
삼 점 문제, 삼 점 문제. 어, 땀나. 왜 이렇게 땀나냐?
땀난다. 아, 땀이 난다.
자, 하나 나한테 왔어 지금.
카레 카레.
빠라라라라라.
정답 사 번. 저 친구는 토이스토리 쓰리에 나왔어요.
그럼 뽀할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안 나. 나.
죽었어? 와우.
예, 지켰다. 네, 네.
아, 거의 다 왔는데, 아.
아, 나 진짜 아깝다. 아.
To infinity and beyond!
Are you
I have a question. Um, well, actually, not just one.
핸드메이드인 게 눈, 눈 사이즈 보면 <laughs> 눈이 달라요.
귀엽다, 귀엽다.
이것도 이 털실인 것 같아요. 그 옛날 갖고 노는.
어, 철사, 철사.
아, 예.
그다음에 포크 숟가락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이게 미국 거니까.
포습, 포습.
포스, 포스. 너무 마음에 안 드는 표정 아니에요, 지금? 포스 이랬더니 표정이. 와, 어, 와우. 왜?
한 글자 맞았어. 다 같이 호키포키 손을 흔들어.
만담 콤비 수다쟁이. 오성과 한음이네요.
<laughs> 영어로 번역해 주시죠.
Five stars and one little.
<laughs> 오리인가?
오리?
오리?
Ducky. 토끼 하면 bunny지. 어? 거의 맞았어!
그럼 버키?
버키?
어, 예, bunny였어, bunny였어.
아, 예. Bunny 맞았다.
Bunny였어.
네 글자 중에 세 글자 맞았어 우리.
그럼 많이 맞았네.
산체스 아니야? 저렇게 생긴 사람들?
산체스.
산체스 the Monster Rider.
산체스 the monster, the monster rider.
산체스 the Monster Rider.
그래서 그럴만하게.
어?
와우. 저 넘치는 끼 흥부자란 말이 카붐이랑 잘 어울려.
My name is Kurt Boom.
어, 약간 흥 돋는 거에. <laughs> 근데 그분이 키아누 리브스가 더빙을 해주셨대요.
그 매트릭스 아저씨? 매트릭스 아저씨?
어, 어, 맞아, 맞아,
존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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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윅.
어, 대박.
맞아.
어, 저렇게 만든 거구나, 핸드메이드 포키.
포키, 포키.
포키가 이번 새로운 주인공인가 봐요.
I'm letter
어, 귀여워.
<laughs> 무서워.
어, 조금, 조금 무서운데?
오, 나다, 나다.
오! 뽀삐 언니. 와, 뭐야, 핸섬 가이.
오.
저도 약간 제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어가지고 수수깡으로. <laughs> 아니, 저 수수깡.
오.
관절도 안 접히는 수수깡.
어, 약간 포, 포키 느낌인데, 포키도 약간 걸을 때 약간.
어? 그거 한동안 밥상에 얹어놓고 같이 밥 먹었는데 어느 순간 없어졌더라고요. 아마 어머니가. <laughs>
<laughs> 으이그, 제때 치우지, 이러면서.
으이구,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. 우리 집 갈 때 사가자. 영상 보니까 장난감 만들고 싶어요.
일, 이, 삼 편을 정주행하고 장난감 요거 다 있는데 그런 사람으로서는 육회 제일 기대돼요.
전 약간 반대로 영화 채널에서 틀어주던 걸 그냥 이렇게 가끔 가끔 이렇게 봤던 게 전부인데 굉장히 지금 되게 매력적이에요. 포도 보고 싶어졌습니다.
여태까지 토이스토리를 봐온 입장에서 토이스토리가 일, 이, 삼으로 하나 끝냈으니까 한 시작하는 김에 사, 오, 육에서 또 끝냈으면 좋겠어. 나나 내 다음 세대까지도 쭉 이어지는 좀 약간 그런 유서 깊은 시리즈가 됐으면 좋겠어요.
어,
근데 칼레 원, 투, 쓰리도 여러 번 보지 않았어?
저 진짜 많이 봤어요. 저. 그래서 이번에 그냥, 그냥 깔끔하게 포니까 그냥 딱 네 번만.
포는
그거 하지 않을까? 그 뭐죠? 노래 부르는 거? 어, 싱얼롱 하지 않을까?
싱얼롱 싱얼롱 보고 와.
You've got a friend.